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300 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295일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북을 치면서 손뼉 치면서 악기를 동원하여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할 수 있으면 춤도 추면서 찬양하면 좋겠죠. 411장 아, 내 맘속에, 통일찬송은 473장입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눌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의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몸에를 빛내리라. 아멘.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악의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2절. 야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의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몸에를 빛내리라. 아멘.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악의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아멘. 몇 시간 찬송만 계속하면 좋겠네요. 찬송이 곡조 있는 기도죠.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시편 18편 다윗이 모든 원수와 사울에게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께 바친 노래. 다윗은 10년 동안 사울의 핍박과 고난을 받았죠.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주님은 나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발 디딜 반석, 내가 거하는 성채, 나를 구해주시는 기사, 나 높은 바위산 내 하나님께 죽기 살기로 달려가 그 병풍 바위 뒤에 숨고 그 든든한 바위 속에 몸을 감춘다. 존귀한 찬송을 하나님께 부르며 나 안전과 구원을 누린다. 사형 집행인의 올가미가 내 목을 단단히 죄고 마귀의 물살이 나를 덮쳤다. 지옥끈에 꽁꽁 묶이고 죽음의 덫에 갇혀 출구가 모조리 막혔다. 이리도 험악한 세상, 나는 하나님께 외쳤다. 도와달라고 부르짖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분의 왕궁에서 들으셨다. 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나를 당신 앞에 불러주셨다. 나를 독대해 주셨다. 땅이 진동하고 요동치며 거대한 산들이 나뭇잎처럼 흔들렸다. 사시나무 떨듯 떨었다. 그분께서 경노하셨기 때문이다. 코로 씩씩 연기를 내품으시고 입으로 불을 내품으셨다. 불혀들이 널름거렸다. 하늘을 말아버리고 땅을 밟으시니 땅 밑으로 심연이 패었다. 날개 돋친 생물을 타고 바람 날개를 타고 날아오르셨다. 먹구름을 외투로 두르셨다. 그러나 그분의 광채가 구름을 비집고 나와 우박과 불덩어리를 쏟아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천둥 소리를 내셨다. 높으신 하나님께서 고함을 치셨다. 하나님이 활을 쏘셨다. 일대 아수라장이 되었다. 번개를 내리 꽂으셨다. 다들 혼비백산 달아났다. 하나님께서 노호하시며 폭풍 분노를 터뜨리사 드리자 태양의 숨은 원천이 드러나고 대지가 신부가 훤히 드러났다. 그러나 그분께서 나를 붙잡아 주셨다. 하늘에서 바다까지 손을 뻗어 끌어올려 주셨다. 그 증오의 바다, 원수가 일으킨 그 혼돈에서부터 내가 빠져든 그 공허로부터 쓰러진 나를 그들이 걷어찼으나 하나님께서 내 곁을 지켜주셨다. 그분께서 나를 탁 트인 들판에 세워주셨다. 나 구원받아 거기 섰다. 놀라운 사랑이여. 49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세상 뭇 백성이 보는 앞에서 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에 운을 달아 노래를 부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승리를 얻고 하나님이 택하신 이가 사랑을 받으며 다윗과 그 자손에게 영원토록 언제까지나. 아멘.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하게 하는 사람은 기도함으로 마지막 승리자가 되죠. 오늘도 불멸의 고전인 E.M. 바운즈의 기도에 대한 태도, 오늘 네 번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전달해 드립니다. 스톤웰 잭슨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기도 습관이 너무나 배어 있어서 물 한 잔을 마시는데도 꼭 하나님의 축복을 빌었고 편지를 봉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했으며 편지를 우편함에서 가져올 때도 반드시 하늘을 향해 짤막하게나마 내 생각을 전했고 강의실에 들어오고 나가는 학생들을 위해 1분간 반드시 청원을 하나님께 드리고 새 강의를 시작하였다. 아멘이죠. 몽골의 개척 선교사였던 제임스 길모아 기도의 사람이었다. 그는 글을 쓸 때 앞지를 결코 사용하지 않는 습관을 가졌다. 그는 한 페이지가 다 끝날 때면 반드시 잉크가 마를 때까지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을 철칙으로 삼았다. 이런 식으로 그들의 전 인격은 하나님께 푹 젖었으며 그럼으로써 그들은 다른 이들에게 그분의 아름다움과 은총의 증거자가 되었다. 하나님과 함께 기도의 거리를 거닐면 우리는 그분의 모습을 닮게 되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이들에게 그분의 아름다움과 은혜로우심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다. 제임스 교수는 그의 유명한 작품 종교적 체험의 다양성에서 49세 된 어떤 남자의 이야기를 하는데 그 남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하나님은 내게 어떤 생각이나 물건 혹은 사람보다도 더 현실적이다. 나는 그분의 임재를 확실하게 느낀다. 내 몸과 마음에 새겨진 그분의 법과 조화를 이루며 살면 살수록 그만큼 더 확실하게 느낀다. 나는 햇빛 속에서나 빛 속에서나 늘 그분을 느낀다. 그때의 내 느낌은 감미롭고 평화롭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기도와 찬양을 할 때 친구에게 말하듯이 한다. 그래서 우리의 교제는 즐겁다. 그는 늘 응답을 해주시며 종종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해 주셔서 마치 내 귀에 그 억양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은 때도 있으나 일반적으로 강한 정신적 감동으로 응답하신다. 대부분 성경 구절로 그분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그분의 나에 대한 사랑 그리고 나의 안전에 대한 배려 등을 밝혀주신다. 그분은 나의 것이고 나는 그분의 것이라는 사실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는다. 그것은 불변의 기쁨이다. 그것이 없으면 삶은 공허하고 사막이고 물도 없고 인적도 없는 황무지이다. 예, 우리의 마음이 황무지가 되면 안 되죠. 토마스 브라운 경의 증언도 마찬가지로 주목할 만한 하다. 그는 1605년 노리치에서 살았던 사람으로 사랑받는 의사였고 널리 읽힌 명저 렐리기오 메디치의 저자였다. 영국은 당시 국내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격동과 불안을 겪고 있었지만 그는 기도에서 위안과 힘을 찾았다. 그가 죽은 후 그의 개인 서류 중에서 발견된 한 일지에 그는 다음과 같이 적고 있다. 나는 더 많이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며 조용한 곳이면 어디서든 집에서나 대로에서나 거리에서나 기도하기로 결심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는 것을 증거하지 못할 거리나 통로는 이 도시에 하나도 없게 하기로 결심하였다. 그는 덧붙여 말한다. 나는 지나가다가 교회라도 보이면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영적으로 찬미받으시고 영혼들이 그곳에서 구원받도록 기도하기로 결심한다. 매일 내 환자들과 또한 다른 의사의 환자들을 위해 기도할 것과 어느 집에나 들어갈 때 하나님의 평화가 그곳에 함께 하시기를 이란 말을 할 것을 결심하고 설교를 들은 후에는 하나님의 진리와 그 진리를 전달하는 일을 위해 복을 빌고 또한 아름다운 사람을 보면 그런 피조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그녀를 내적인 아름다움으로 채워주셔서 외모와 내면이 일치하게 되도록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불구자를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혼의 온전함을 주시고 머지않아 부활의 아름다움을 주실 것을 기도하기로 결심한다. 기도의 정신을 얼마나 잘 보여주는 예인가. 그러한 태도는 끊임없이 기도함을 상징하며 그치지 않는 청원, 중단되지 않는 교제, 쉼없는 중보기도의 습관을 보여준다. 또 기도의 제목들은 얼마나 훌륭한가. 길 가다가 마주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어떤 집이나 교회에 들어갈 때 그 가족이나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 몇이나 될까? 우리가 경솔하고 무관심하다는 것은 우리 중에는 단지 이기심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로 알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그 외에는 어느 것을 위해서도 기도하지 않는다. 우리는 이러한 태도에서 벗어나기를 기도할 필요가 있다. 이 우주에서 크신 하나님을 이기는 유일한 능력은 믿음의 기도뿐이다. 기도야말로 최고의 치료책이다. 로버트 홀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제가 기도원에 와서 4년 동안 그래도 평화 통일을 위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원을 세우게 하셔서 기도하고 있는데, 저 역시 한없이 모자라고 부족함을 깨닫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하지 못해도 높은 곳에 이상을 품고 그렇게 기도하려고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언젠가 기도하도록 응답해 주시죠. 그런데 지금 오늘 한국교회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가 어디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런 높은 이상과 목적을 가지고 올라가려고 하는 열정과 사모하는 마음이 어때요? 있어요? 없어요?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저에게 많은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장로님들도 그런 얘기를 해요. 기도를 많이 하고 그리고 은사를 많이 받아서 능력을 행한다고 하는 성령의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돈 욕심은 더 많고, 예? 삶에 있어서 전혀 존경받을 만한 점이 없더라. 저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죠. 왜요? 영적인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린다면, 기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내 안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까지 도달하지 못하니까 나는 하루에 5시간 기도한다, 밤을 새워 철야한다. 저는 40일 금식기도 4번 하시는 목사님을 서해 바다에 배를 타고 무인도에 가서 찾아뵙기도 했어요. 다윗 같은 위대한 종도 큰 죄를 범했죠. 지금 생각하면 십계명을 다 범한 거예요. 왜 그래요? 네. 성경 한 구절 이걸 몰라서 그러지 않느냐. 그게 고린도전서 6장 17절인가요? 7장 16절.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니라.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처럼 포도나무 가지 주님 안에 주님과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문제가 있어요. 이론적으로 구구셈을 외는 것처럼 알고는 있는데 그렇게 실제적으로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기도는요, 숨 쉬는 것처럼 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끊임없는 기도, 그렇죠? 그치지 않는 청원, 중단되지 않는 교제, 쉼 없는 중보 기도. 저는 저 북한의 김정은이요, 김정일이, 그 김정은이를 보면서 무조건 마귀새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마귀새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 마음속에 증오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건 제대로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면서 중보기도 해줘야죠. 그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예? 이번에도 이렇게 보면 대통령 입후 본 사람들 보면 아, 뭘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흥분을 해요. 왜 그렇게 미워하고 판단을 해요? 그거 하나하나 위해서 기도해야지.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죄를 지면, 예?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지 않지요. 예? 나는 오늘의 현실이 뭐냐? 어제도 우리 아들을 통해서 얘기를 들었어요. 아버지는, 예? 옛날에 목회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번영하고 축복 많이 받고 많이 소유하면 반드시 타락하게 되어 있다. 그랬는데 어제도 우리 아들이 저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많이 기도응답 받아서 소유한 사람들이 삼천포로 빠지고 존경받지 못하고 감동을 주지 못하느냐. 이것이 나의 고민이고 한국교회의 고민이야. 여러분들 다윗을 보세요. 10년 동안을 도망다니면서 사선을 넘고 기도했는데 형통할 때 아차하는 순간에 쓰러지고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을 보아라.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양심을 통해서, 직감을 통해서, 교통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그 음성, 현존을 깨닫고 계속해서 24시간 기도하지 않으면 그런 상태까지 우리가 올라가야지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인가요? 5절인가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나니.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 저를 포함한 목사들 마찬가지예요. Money, money, money가 우상이에요. 머니가 첫째냐, 우리 예수님이 첫째냐. 이것을 결단하고 오늘 우리들은 기도하기를 힘쓰고 애쓰는데, 그러면 숨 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중보 기도까지 쉼없이 기도할 때까지 이끌어 주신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아직은 모자라고 안 되어도 그렇게 숨쉬기 이 세상을 끝나기 전에 그런 단계까지 오를 수 있도록, 바울 사도처럼 그렇게 설교할 수 있도록 항상 기뻐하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시오, 범사에 감사하시오. 이런 삶을 한 시간이라도 살다가 주님이 부르실 때 가야 하지 않습니까? 이 시간 오늘 김민호 목사님 우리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주여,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오늘도 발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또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하나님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우리가 연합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의 귀한 중보의 입술을 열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자리에서 축복하며 살아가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이 교통하심의 크신 은혜가 쉬지 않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